안녕하세요. 저는 연세암병원 부인암센터 이용재라고 합니다. 폐경된 여성분들도 물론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궁경부암 자체는 자궁경부암에 HPV라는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고 대개는 수년에서 수십 년 천천히 진행해서 자궁경부암이 발생하기 때문에 폐경 전에 30대, 40대 이미 HPV라는 바이러스가 걸리고 나서 천천히 질병이 진행을 해서 자궁경부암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폐경된 여성분들도 자궁경부암에 걸릴 수가 있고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검사 중에 이제 주로 하게 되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검사는 자궁경부암 검사. 자궁경부암의 검사 방법으로는 대부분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세포진 검사가 제일 흔하고 제일 많이 하는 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국가암 검진에서도 세포진 검사를 2년마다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세포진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큰 병원이나 다른 병원으로 가서 조금 더 자세하고 정밀한 검사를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그런 거에 해당하는 것이 질확대경 검사나 골반 내진 검사에 해당하게 됩니다. 세포진 검사는 이제 일반 여성분들에서는 2년마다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고, 그 정도 검사면은 웬만한 검사나 자궁경부암이나 병변이 있는 경우를 걸러낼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그 검사에서 이상세포가 나온다거나 암이 의심되는 소견이 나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질확대경 검사나 아니면 HPV 검사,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함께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성접촉을 통해서 이 자궁경부에 상처가 나게 되면 그쪽으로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암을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게 대부분은 이제 성접촉을 통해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성관계를 통해서 감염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일부에서는 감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면역 상태가 나쁜 사람들, 아니면 흡연을 많이 하는 분들은 이렇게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는 HPV 바이러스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고, 감염이 되면 그것이 이제 더욱더 안으로 침투해서 암으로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환자들이 있습니다. 예방률은 거의 100%에 가깝고요. 고위험 바이러스인 16번, 18번은 예방접종을 했다면 거의 100%의 예방 확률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이미 재감염이 되었던 분들이나 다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던 분들도 다시 맞는다면 이제 발생 위험을 더 낮추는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여성은 당연히 자궁경부암을 예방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맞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고요. 남성분들도 HPV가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들도 있지만 사마귀, 곤지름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남성의 생식기나 항문 이런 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HPV를 맞는 것을 남성에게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임신 가능합니다. 자궁경부암 중에서 초기인 경우에는 자궁경부만 수술을 하는 그런 수술을 해서 자궁을 보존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분들은 수술을 통해서 자궁경부암을 잘 절제를 하고 완치가 된 경우에는 얼마든지 임신을 하는 경우가 있고 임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경부암은 임신하는 중에도 걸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암이 걸렸다고 해서 무조건 임신을 포기하거나 그런 경우는 아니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인의 주치의인 산부인과 의사랑 잘 상담을 해서 임신을 유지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지를 잘 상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궁경부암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궁경부암 백신을 통해서 얼마든지 예방을 할 수가 있고 또 위험성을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궁경부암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국가암 검진을 꾸준하고 성실하게 잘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자궁경부암 검사나 그런 국가검진에서 이상소견이 있다거나 이상세포가 발견된 경우에는 꼭 큰 병원을 가거나 다른 병원을 가서 추가로 검진을 하고 자궁경부암에 대한 위험성은 없는지 그런 가능성은 없는지에 대해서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